반갑습니다. 신상맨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바로 이 랜턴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하다면 특별하고 그냥 평범하다면 평범한데 오늘은 감성 랜턴 두 종을 좀 소개시켜드릴까 합니다. 지금같이 이제 동계로 다가가는 이 캠핑 시즌, 이제 랜턴은 꼭 필수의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고 해가 그만큼 또 짧아지기도 했고, 캠핑이 어찌됐든 무르익는 감성은 랜턴으로 완성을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또 랜턴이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고 또 이렇게 관심의 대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사실 제가 말없이 조용하게 쓰고 있었어요. 조용히 쓰고 있었는데 많은 분들께서 어? 이거 어디 제품이야? 어 이거 나도 한번 구해봐줘, 막 이런 문의들이 많으셔서 어 이거 많이들 이뻐하시는구나, 어 이거 한번 소개시켜봐 드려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가지고 나와 보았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카즈미에서 나온 길버트 엘이디 랜턴과 카즈미에서 나온 모던 하이브 엘이디 랜턴입니다. 이제 박스서부터 보시면 이렇게 길버트 랜턴으로 해서, 이게 먼저 말씀을 드리면 탄광을 모티브로 해서 탄광 랜턴을 모티브로 해서 그렇게 제작이 된 상품이고요. 뒤쪽으로 보시면 스펙이라든지 뭐 이렇게 사용 설명서가 좀 이렇게 기재가 돼 있습니다. 개봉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개봉을 하게 되면 에바 소재의 요 하드 케이스, 고급 하드 케이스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거기에 사용 설명서가 이렇게 간단하게 해서 들어있습니다. 어, 모양은 약간 랜턴 모양인데 또 다르게 보면 약간 수류탄 느낌도 들고 참 특이해요. 개성 있는 것 같고요. 자, 열게 되시면 또 내부 구성품은 간단하게 이렇게 프레임, 네, 프레임과 랜턴, 그리고 유에스비 C타입이 있습니다. 자, 수납 케이스를 좀 자세히 보여봐 드리면 이렇게 카즈미 각인이 돼 있고요. 이렇게 수류탄 모양이지만 램프를 좀 형, 형상화해서 만든 그런 모양으로 보이고요. 이렇게 해서 고급스럽게 돼 있고, 안에는 이렇게 폭신폭신한 재질의 어, 눌렸다 펴지는, 자, 눌렸다 펴지는 이런 폭신폭신한 재질에 좀 충격으로부터 상당히 강할 것 같다라는 생각, 안전할 것 같다라는 확신이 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안쪽으로 메쉬 포켓이 하나 있고요. 손잡이끈 같은 경우는 가죽 스트랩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약간 고급 느낌, 네, 손목에 딱 걸고, 손목이 안 들어가네요. 네, 아무튼 가죽 스트랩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징이 박혀 있습니다. 딱딱한 쇠 징이 박혀 있어서 이렇게 상당히 안정적으로 세워놓을 수 있는 이런 쇠 징이 박혀 있습니다. 자, 자세히 한번 보여봐 드리겠습니다. 정말 탄광에서 쓰는 그런 랜턴을 모티브한 게 확실히 딱 보이고요. 하지만 상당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좀 보시면 이렇게 좀 안전하게 프레임 망 같은 게 돼 있어서 요 안쪽 유리 전구 보호의 목적도 있지만 뭔가 이게 진짜 감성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카즈미 아웃도어라고 해서 각인이 돼 있고요. 안쪽으로는 엘이디 램프를 적용한 게 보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블랙 이 메탈 컬러가 상당히 고급스럽고 이 금색 테라, 이 금색 테가 되게 잘 어울려요. 그래서 은은한 이런 고급 감성이 묻어나고요. 그리고 이게 다이얼 조작 버튼 같은 경우도 약간, 라, 약간 레트로 빈티지 감성, 약간 때가 탄 그런 탄광 느낌의, 그쵸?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가운데는 이 별자 도라이버를 딱 박아놨는데 전혀 촌스럽지가 않아요. 자, 이 같이 들어있는 프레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워놓게 되시면 스탠드로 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랜턴 같은 경우는 아래 모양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자, 혼자서는 스탠드 기능이 안 돼요. 그래서 요걸 이렇게 사용하셔서 자, 여기다 이렇게 넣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딱 스탠드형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나는 이렇게 스탠드형으로 사용을 안 하고 나는 걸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요걸 빼셔서 자, 위쪽으로 이렇게 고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리를 활용해서 이렇게 간단히 걸어서 또 활용이 가능하고요. 자, 조작은 상당히 간단합니다. 요 버튼을 돌리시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돌리시면 전구에 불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돌릴수록 밝아지고 다시 그냥 돌리시면 빛이 약해지고 그냥 딱 꺼지고, 상당히 심플하죠. 자, 조작은 다이얼을 돌리는 것만으로 상당히 간단하게 조작이 되고요. 자, 여러분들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지금 이 낮에 이렇게 그냥 랜턴을 켜놨는데 그냥 이 켜놓은 것만으로도 약간 캠핑 감성, 그리고 정말 이 한낮에도 감성이 정말 이쁘지 않나요? 거기다 지금 부슬비가 살짝 오고 있는데, 야, 어떠세요 여러분? 이게 처음 봤을 때는 긴가민가 했는데 막상 이렇게 켜놓고 또 쓰면 쓸수록 모두가 탐내하고 정말 이쁘다고 하는, 얘는 진짜 써봐야 돼요 여러분. 쓰면 쓸수록 정말 매력 덩어리인 것 같습니다. 이거 완전 인스타각인데요. 자, 그리고 이 카즈미의 장점 중에 하나는, 이 카즈미 같은 경우는 안전용품이거나 전자제품 같은 경우는 꼭 정식적인 안전 인증 검사를 받아요. 그래서 그것을 확보를 하고 판매를 하는 게 저는 너무나 믿음이 가면서도 소비자로서 가장 만족하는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이 길버트 랜턴 같은 경우는 총 배터리 용량은 사만 사천 암페어고요. C타입 충전으로 최대 전력은 자, 이백 루멘, 최소 전력으로는 최대 칠십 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하고 최대 전력으로는 여섯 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배터리 잔량 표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딱 처음에 켰을 때 여기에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데 여기 한 칸에 이십 퍼센트씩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오십, 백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되면 한 칸이 달고, 또 육십 퍼센트 달면 한 칸이 달고 이십 퍼센트씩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이 카즈미의 길버트 랜턴 같은 경우는 광각적으로 비춰지는 서라운드 형태의 랜턴입니다. 하지만 요것을 약간 빛을 더 모아주고 좀 은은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또 액세서리가 있어요. 그래서 그 액세서리는 추가적으로 또 구매할 수 있는 램프 쉐이드라는 게 있습니다. 별도 액세서리로 이렇게 구매할 수 있는 길버트 랜턴 쉐이드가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한번 제가 개봉을 해볼게요. 가죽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가죽 소재로 되어 있는데 이게 진짜 가죽인지 인조 가죽인지는 몰라요. 근데 일단 가죽이에요. 그리고 이거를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클립으로 똑딱똑딱 체결만 해주시면 돼요. 딱 이렇게 채워주시고, 자, 이렇게 씌워주시고, 자, 이렇게 간단하게 어, 스탠드 방식으로도 쉐이드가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빛이 이렇게 올라오는 걸 아래로 모아줌으로써 약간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요런, 요, 요 무슨 느낌이지? 아무튼 갬성. 네. 그리고 이게 또 걸이로 사용하실 때도 이걸 빼내셔서 여기에 이렇게 씌워주시면 돼요. 자, 이런 느낌, 빛을 좀 아래로 향하게끔 해서 좀 은은하게 내려서 비춰주는 약간 가로등 느낌, 그런 느낌을 원하실 때는 이렇게 해서 빛을 아래로 모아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모던 하이브 엘이디 랜턴이라는 겁니다. 이것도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열게 되면 똑같이 안쪽으로는 이 에바 소재 네, 하드 케이스가 들어있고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진짜로 수류탄 모양 또 같기도 하면서 또 벌집 모양을 좀 랜턴 모양을 형상화해서 이렇게 좀 각인을 해놓은 게 상당히 좀 신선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죽 스트랩 끈으로 돼 있고요. 뭐 전체적으로 아래쪽은 이 쇠로 해서 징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얘 같은 경우는 어, 맞네요. 벌집 모양. 진짜 요 딱 케이스하고 느낌이 똑같아요. 어, 벌집 모양이고, 그리고 안쪽으로는 가죽 스트랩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유에스비 C 타입이 하나 있습니다. 어, 모던 하이브 랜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양쪽으로 좀 벌어지는 이런 형태인데, 요게 이렇게 스-, 스스로는 스탠드가 어, 되네? 이게 원래 안 돼야 정상이거든요. 이렇게 계속 이렇게 벌어져야 돼요. 근데 이렇게 스탠드가 되지만, 아, 이게 전구로 버티고 있구나. 이 스트랩을 사용해서 스탠드 모드로 활용을 하시는 겁니다. 보여드릴게요. 스트랩도 분실의 우려가 있으니까 꼭 같이 잘 보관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설치하느냐, 이게 머리가 좋으셔야 돼요. 처음에 헷갈릴 수가 있어요. 자, 한 요렇게 보시면 요렇게 똑딱입니다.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짧게, 어우, 요새 힘이 안 돼, 힘이 딸리냐, 이렇게. 어우, 네, <laughs> 이렇게 하시고 반대쪽도 이렇게 해서 짧게 딱 이렇게 꽂아 주시는 거예요. 자, 으차, 자, 똑딱 됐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더 이상 이제 벌어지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스탠드로 활용을 하시는 거예요. 자, 이 카즈미의 모던 하이브 랜턴 같은 경우는 조작 버튼 다이얼이 위쪽 상단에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돌려주시면 안 돼요. 아, 돌려주셔도 되는데 일단은 켜주시려고 그러면 이걸 누르셔야 돼요. 꾹 누르고 계시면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위쪽을 돌려주시면 밝기 조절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밝기 조절이. 그리고 다시 낮추시려면 옆쪽으로 돌리시면 되고, 근데 이 모던 하이브 랜턴은 길버트 랜턴과 다르게 전구 색상이 두 가지 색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광색이 있고요. 한번 위쪽 버튼을 누르시게 되시면, 아까 키실 때는 꾹 누르셨잖아요. 근데 한번 똑딱 누르시면 이렇게 백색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두 가지, 두 가지 색상을 가지고 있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밝기 조절은 똑같습니다. 끄실 때는 길게 그냥 꾹 누르시면 돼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도 요 상단에 배터리 잔량을 확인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십 퍼센트씩, 네, 한 칸에 이십 퍼센트씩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배터리 용량은 똑같아요. 최대 밝기는 이백 루멘입니다. 그래서 최대 밝기로 했을 땐 여섯 시간, 최소 밝기로 했을 때는 칠십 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말씀드렸다시피 모던 하이브 제품 같은 경우는 꼭 스탠드로 활용하실 때는 가죽 스트랩이 있으셔야 되고요. 걸이로 활용하실 때는 요거를 이렇게 빼내 주시고 이렇게 위로 하셔서 이렇게 뭐 좀 이렇게 걸어 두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 모던 하이브 랜턴도 이렇게 쉐이드 제품이 따로 액세서리로 별매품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 쉐이드 제품은 별도로 구매를 하셔야 되지만 꼭 유용한 제품이니까 사시길 같이 추천드리고요. 이것도 개봉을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위쪽에다가 위쪽에 보시면 이런 홈들이 보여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약간 홈이 파져 있는 게 보입니다. 여기다가 램프 쉐이드를 결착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한번 씌워 볼까요? 자, 그래서 오늘 카즈미에서 나온 갬성 랜턴 두 종을 좀 소개시켜 봐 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저는 정말로 이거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 생각 없이 들고 다니고 있는데 오히려 보시는 분들마다 물어볼 정도예요. 그래서 정말로 많은 분들이 보실 때마다 이쁘다고 하는 그런 제품이니까 꼭 한번 추천받드리면서, 이 제품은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한낮에 틀어놔도 그 감성이 더 업그레이드 되고 묻어난다는 점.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실제 써보니까 야간에는 또 더 이쁘지만 진짜 주간에도 이 인테리어 효과나 감성 효과가 정말 배가 돼요. 그래서 이거는 낮에 이렇게 사진 찍거나 인스타가 진짜 여러분들 캠핑 하시는 분들 사진 중요하시죠? 정말 활용하기 좋은 소품 감성 랜턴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더불어서 요거의 장점은 요 프레임이 쇠판이기 때문에 까지거나 당연히 기스는 납니다. 하지만 그게 또 매력이에요. 쓰면 쓸수록 약간 그런 레트로 감성, 빈티지 감성을 의도적으로 제작을 하신 거기 때문에 까지면서 더 예뻐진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신상맨 또 다음에 유용한 제품, 알찬 제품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카즈미 랜턴 두 종이었습니다.